매일매일 집안일에 육아에 짜증나는 애엄마들과의 교류. 이런 따분한 날들을 보내다가 언젠가 할머니가 되고 말겠지? 내 인생은 이걸로 괜찮은 걸까?
한번 점쳐보도록 하지.
네? 누구세요? 어, 우리 딸 유치원에서 본 것 같은데? 스모모였나?
아니야, 스모모가 아니라고. 스모모 누님이야.
맞아.
스모모 누님은 신이야, 신.
신?
그래, 스모모 누님은 전기능한 신이라고.
스모모는 세탁기가 아니야. 전기능이 아니라 전지전능한 신이라고.
아하.
아는 게 뭐냐입니까? 이런 어른이 되면 안 돼.
그래. 뭐지 이 사람들? 어디 이상한 종교인들인가?
이상한 종교인이라고 생각했지?
어?
뭐? 너무해.
죄송합니다.
아니야. 레온을 보면 누구든지 그런 생각을 해. 그게 평범한 반응이야.
어,
어라? 어라라? 스모모 누님, 나 뭔가 심한 말 들은 것 같은데.
Shut up.
입을 미피처럼 하라는 거지?
그래서 그대는 무엇을 고민하는 거지?
아니야.
돈 드는 거 아니야. 말해봐.
아니, 왜 처음 보는 수상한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야 하는 거야?
레온, 귀 좀 빌려줘.
어? 귀를? 그래도 스모모 누님의 부탁이라면. 미안. 거기 누님, 내 귀 좀 확 잘라줘. 단번에.
아니, 그런 뜻이 아니지 않을까요?
이왕 저러는 거 확 잘라주세요.
아니, 그건 좀...
일단 일로 와봐, 레온.
어, 알겠어. 잘 가, 내 귀야.
석작석작.
에? 아, 그렇구나.
무슨 얘기를 한 거지?
부탁할게.
알려줘. 알려달라고. 알려달라니까.
네?
봐봐, 마치 떼쓰는 아이를 닮았잖아.
그 자체 같은데.
알려줘.
사람들이 쳐다보기 시작했어. 괜찮겠어? 이 이상 사람들 앞에서 추태를 보여도.
아니, 네가 시킨 거잖아.
No, 네가 아니야. 스모모는 스모모, 이름이 있다고. 지금 수상한 종교놀이를 하고 있는 평범한 5살이라고.
수상한 종교놀이.
아, 나는 레온이야. 네 이름은?
오노 케이코.
오, 지로구나. 잘 부탁해, 지로.
아니, 케이코인데.
하여튼 사줘, 사줘가 아니라 알려줘.
알겠어. 알겠다고요. 알려줄게요. 뭐 그런 거죠. 이대로 주부로서 아무 변화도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걸까 생각하니 뭔가 허탈해서요. 그래도 알고 있어요. 아이도 있고 남편을 내조하기 위해서 저 자신을 포기해야 한다는 거.
너
에?
결혼을 했든 아이가 있든 꿈이 있다면 도전하라고. 한 번뿐인 네 인생이다입니다.
저도 그게 된다면 그러고 싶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 스모모교지. 지금 입교하면 무려 꿈을 이룰 수 있다입니다.
<laughs> 뭐예요, 그 입교 특전은? 정말 재밌는 아이야. 결국 애들 놀이일 뿐이니까 그냥 어울려주자. 그럼 그 스모모교인지 뭔지 들어갈게요.
잘됐다, 스모모 누님. 신자 1호가 생겼어.
응, 그럼 바로 꿈을 이루러 가자고.
에? 바로?
응, 스모모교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종교야. 빨리 가자입니다.
에이, 귀찮아. 가자.
아니, 어디 가세요? 내 이름은 오노 케이코. 이날 스모모교에 입교함으로써 내 인생은 크게 바뀌게 된다. 물론 이때는 종교놀이에 맞춰주다가 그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 3개월 후. 하, 오늘도 무사히 마쳤다.
잠깐만, 잠깐만.
카오리 씨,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가 아니야. 그때 본 게 잘못 봤던 게 아닌가 봐.
그때라니요?
너무하잖아. 이 고급 초밥집이 케이코 씨 가게라는 걸 왜 말을 안 해줬던 거야?
아니, 제 가게라기보단.
그딴 변명은 필요 없어. 왜 말을 안 해줬는지를 묻잖아.
왜 말을 안 했냐니. 카오리 씨는 딸의 유치원에서 보는 애엄마인데 매번 남에게 얻어먹는 걸로 유명하다. 그리고 자신에게 쏘지 않으면 끝까지 사람을 괴롭히는 귀찮은 인간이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만큼은 들키지 않도록 노력했는데.
뭐, 됐어. 용서해줄게. 그 대신 이 가게에서 초밥 먹게 해줘.
네? 더 터무니없는 소리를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괜찮네.
안 그래도 애엄마들끼리 밥이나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거든. 30명 예약도 가능해? 다음 주 토요일에.
그건 아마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아싸, 고마워. 실은 요새 애엄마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요새가 아니라 예전부터 그랬는데 드디어 깨달은 거구나.
내가 또 둔한 면이 좀 있잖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미움 살만한 짓을 했나 보더라고. 물론 악의는 없었지만. 그래서 사과의 의미로 초밥이나 사려고 해.
초밥을 산다고요?
그래, 맞아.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이 가게 꽤나 비싼데요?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래봬도 절약을 잘하거든. 지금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절약해왔으니까 상관없어.
하긴 남의 돈으로 밥 먹고 다녔으니까. 그래도 죗값을 치리라는 거니까 상관없겠지. 알겠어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예약해 놓을게요.
고마워.
아, 그래도 다음 주 토요일은 저 가게에 없어요.
어머, 그래? 근데 없어도 상관없어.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올게.
네, 알겠어요. 잘 부탁드릴게요. 그렇구나. 카오리 씨가 드디어 깨달았나 보네. 사람이 바뀔 수도 있나 보다. 토요일에 어떻게 하는지 살짝 보고 싶긴 하지만 나는 다른 일이 있으니까 나중에 다른 엄마들한테 어땠는지 물어봐야겠다. 그렇게 맞이한 토요일.
자, 오늘은 내가 쏘는 거야. 마음껏 먹어, 마음껏.
정말 얻어먹어도 되는 거예요? 여기 초밥 엄청 비쌀 텐데.
괜찮아, 괜찮아. 문제 없다니까. 지금까지 내가 민폐를 끼쳤으니까 오늘은 그냥 마음껏 먹어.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하긴 민폐 끼쳤던 건 맞으니까 그냥 먹을까? 그러자.
그 대신 두 번 다시 나를 미워하지 마. 부탁이야.
2시간 후. 아, 맛있었다. 정말 여기 초밥은 맛있다니까. 근데 진짜로 사양 않고 먹어버렸네. 조금 그러니까 나눠내자. 그러자. 아무리 그래도 고급 초밥집에서 30인분은 좀.
<laughs> 자기들 정말 착하다.
카오리 씨, 저희도 낼게요. 맞아요. 미안하다고 밥 사려고 하신 마음만으로도 충분해요.
아니, 괜찮다니까 그러네. 내가 낸데도? 어디 보자. 계산 좀요.
알겠습니다. 1인분에 4만 엔입니다.
4만 엔?
그냥 저희도 낼게요.
뭐야, 고작 4만 엔이야?
고작이라니요. 그게 1인분이라니까요. 30명이면 120만 엔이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120만 엔은...
어? 120만 엔 정도는 나도 생각했어. 괜찮으니까 먼저 나가 있어.
그래도...
맞다. 나가서 디저트도 먹으러 가자. 거기서는 나도 사줘. 그거면 돼.
디저트랑 초밥을 비교하면 가격이 완전 다르죠.
에휴, 참 괜찮다니까 그러네. 얼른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셔. 좋아, 내보냈다.
저기 계산은...
아, 잠깐만 있어봐. 지금 전화할 테니까.
전화?
여보세요? 케이코 씨.
아, 카오리 씨, 오늘 감사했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응, 잘 먹었어. 너무 맛있더라.
그러셨군요. 다행이에요.
그래서 120만에 나왔거든.
그러셨구나. 와, 엄청 많이 먹었네. 돈 낼 수는 있는 거야?
여기 케이코 씨 가게지? 공짜로 줘.
네?
방금 말했잖아. 공짜로 달라고. 내가 항상 케이코 씨 챙겨주고 그러잖아. 그니까 공짜로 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 정도는 되잖아. 케이코 씨가 이 가게 주인이니까.
거기 제 가게 아닌데요?
뭐? 케이코 씨 가게 맞잖아. 내가 봤는데.
여기 줄게.
응, 선물이야. 네? 네? 이거 엄청 유명한 고급 초밥집 아니에요?
응, 유감이구만. 다음 주에 다시 보자고.
또 보자, 오노 씨. 아니, 잠깐만요.
가게 받은 거 맞잖아.
아, 그 장면을 보신 거구나.
나 다 알아. 그때 같이 있던 그 금발 청년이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의 사장 우구모리 레온 맞지?
그걸 어떻게 하셨대요? 그렇다. 스모모 누님과 함께 있던 레온 씨는 엄청난 기업가였다고 한다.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기는 하지만.
이 가게 주인이었던 거 아니야? 그러다 케이코 씨한테 넘겨준 거고.
전 거절했어요. 저는 초밥 장인이 되는 것이 어릴 적부터 꿈이었거든요.
초밥 장인?
그 사람들이 저보고 하고 싶은 일이 뭐냐고 하길래 초밥집에서 일하고 싶다고 말했더니 레온 씨가 덜컥 가게를 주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가게를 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라 거기서 일하면서 배우기로 한 거예요.
대체 뭐라는 거야?
<laughs> 저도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래도 그 사람들 덕에 지금은 정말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
물어본 적 없거든. 케이코 씨 가게가 아니면 120만 엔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난 그런 돈 없단 말이야.
저야 모르죠.
모르죠가 아니지. 케이코 씨가 나를 속인 탓에 이렇게 된 거잖아.
제가 언제요? 저는 카오리 씨한테 아무 말도 한 적 없는데요.
120만 원 케이코 씨가 내.
못 내죠.
못 내? 내라고 했지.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거야?
자업자득이잖아요. 그럼 저는 가족이랑 나들이 와 있어서 이만 끊을게요. 그럼 이만.
아니, 잠깐만.
뭐야, 반성한 줄 알았는데 그런 거였구나. 전부 나한테 사기하려고 했다니. 이대로 둔다면 가게 주인인 레온 씨에게 민폐겠지?
연락해야겠다. 어떡하지?
손님, 저기... 나도 알아. 계산 말하는 거지? 예. 어떡하지? 어떡해.
아, 네가 카오리 씨야?
당신은 우구모리 레온?
돈이 없는 거지? 방금 지로한테 연락받았거든.
그 인간이 꼰질렀구나. 아, 맞다. 우구모리 레온은 사람을 보는 재능이 뛰어나다고 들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케이코 씨한테 가게를 넘겨주려고 한 거겠지? 즉, 케이코 씨보다 몇 배나 뛰어난 나라면 가게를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게 하면 120만 엔도 안 내도 되고 가게도 받고 최고네 아주.
뭘 혼자서 중얼거리는 거야?
사장님, 중얼입니다.
아, 추무추무는 내가 모르고 지워버린 어플이구나.
예? 형, 겨우 찾았네. 내 츠무츠무 지웠지?
마모루, 그게 아니야. 네가 하는 걸 보고 재밌어 보여서 지우면 높은 점수를 받는다면서.
어플을 지운다고 점수가 나오겠냐고. 우구모리 레온, 내게 이 가게를 넘겨.
에?
왜 이래 이 사람?
몰라.
내 오라를 보라고. 크게 될 인물이지.
파리들이 좋아할 오라긴 하네.
뭐라고? 썩었다는 말이야 뭐야?
응, 맞아. 너한테는 못 넘겨. 나쁜 인간 냄새가 난다고.
뭐라는 거야?
됐고 120만 엔이나 똑바로 내.
120만 엔?
응, 이 사람이 우리 가게에서 120만 엔분이나 먹어치워놓고 돈이 없다고 그러더라고.
흥. 너희들 부자잖아. 그럼 이 정도는 좀 넘어가 줘. 뭐라는 거야. 당신한테 그렇게 해줄 도리는 없죠. 반드시 120만 엔 받아낼 겁니다. 난 그런 돈이 없다니까 그러네. 그럼 뭐 이 가게에서 설거지 알바라도 해야지.
마모루, 이 사람은 남한테 빌린 돈도 안 갚았나 봐.
그래? 그럼 그 돈까지 우구모리 그룹이 책임지고 돌려받자. 잠깐만, 설거지하기 싫어. 그럼 돈은 낼 수 있고? 그건...
그럼 결정된 거지? 마사뿅, 제대로 손 좀 봐줘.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설거지 따위 일이나 하고 싶지 않다고.
뭐라고? 설거지가 우스워 임마?
갑자기 왜 그래?
나도 설거지부터 시작했어 임마. 너 자꾸 말대꾸하면 강냉이 다 털어버린다.
할게요. 하겠다고요.
마사뿅, 진정해, 진정.
예전 모습이 나왔잖아.
죄송합니다. 설거지를 우습게 보길래 저도 모르게 그만.
이 사람 대체 뭐야?
약사였지.
약사? 계속 범죄를 저질러서 마을 사람들한테 너무 많은 민폐를 끼쳐서 이 사람을 우구모리 그룹에 들여서 다시 태어나게 했지.
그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두 분이 저를 걷어두시지 않았다면 지금쯤 또 깜빵에나 있었을 겁니다.
범죄? 깜빵? 아니 그럼 약사가 아니라 야쿠자잖아.
아니야, 약사라니까.
거짓말이잖아.
하여튼 잘 부탁해, 마사뿅. 개과천선 시켜줘.
기대하고 있을게.
예, 두목. 아니, 사장님의 명령이니 목숨을 걸겠습니다. 못 해내면 손가락 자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 야, 야쿠자 맞잖아.
야, 빨리 와!
살려줘.
이렇게 카오리 씨는 그 초밥집에서 설거지 담당으로 일하게 되었다. 아! 또 떨어뜨려? 설거지를 우습게 여기니까 그러는 거야. 변상을 각오해라.
언제쯤 해방되는 거야? 더는 못해.
울고 싶은 건 네가 깨뜨린 접시고 닥치고 하라고.
<laughs>
지금 카오리 씨가 가게에 진 빚은 접시를 너무 많이 깬 탓에 300만 엔으로 불어났다고 한다. 대체 언제 해방되는 걸까? 참고로 마사 씨는 화나면 무섭지만 동료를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다. 가정 환경이 안 좋아 비뚤어지기는 했지만 레온 씨와 마모루 씨와 지내면서 따뜻한 정에 감명받아 본연의 다정한 마사 씨가 되었다고 한다. 정말 감사합니다. 레온 씨, 마모루 씨, 스모모 누님. 스모모교에 들어가길 참 잘한 것 같아요.
스모모교?
종교놀이야.
스모모랑 형이 했었던 그거구나.
대단해. 지로는 제1호 신자라니까.
1호? 그럼 형은?
레오는 아쉽게도 정식 신자는 아니야.
아직 수습기간이야, 나.
<laughs> 그게 뭐야.
스모모 누님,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아니, 이제 질렸어, 수상한 종교놀이.
에?
이제 지로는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어. 스모모 누님은 필요 없다입니다.
그래도...
근데 맞는 말이야. 형에게도 인정받았으니까 괜찮을 거야.
응, 지로는 꼭 일본 최고의 초밥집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러니 앞으로도 수행 열심히 해. 응원할 테니까. 몇 살이 되었든 아이가 있든 없든 앞으로도 두근거리는 인생을 살아가. 응원할게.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이 셋한테 감사할 따름이다. 초밥집 근처에 어린이집도 만들어주어 그곳에 아이를 맡기고 수행을 할 수 있었다. 나는 몇 년의 수행을 거쳐 우구모리 그룹의 도움을 받아 내 가게를 내게 되었다. 그리고 정말로 일본 최고의 초밥집이 되었다. 아니, 설마 진짜 될 줄이야.
그러고 보니 오노 지로 씨는 유명한 초밥 장인이었던 것 같은데 설마 그걸 알고 지로라고 부른 건가? 만약 그게 맞다면, 아니, 그렇지 않다고 해도 그 이름에 걸맞는 초밥 장인이 되자. 그렇게 두근거리는 인생을 사는 거야.